님께 곡을 받아서 저희가 싱글을 만들었습니다. 이 이별가가 가사에 음, 굉장히 그 춘향가 안에 있는 그 이별가의 그 가사 부분을 많이 인용해서 어, 그 가사를 썼죠.
맞아요.
네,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막 같이 공감하려고 막 춘향전 이야기가 뭘까 하면서 그 이별가 속의 이야기도 막 같이 살펴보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.
음. 맞아요.
예전에.
그래서 사실 이게 고맙습니다가 처음으로 저희가 디지털 싱글로 나오고 그 다음에 얼마 안 있고 이별가로 이별가가 디지털 싱글로 또 나왔잖아요. <laughs> 네. 근데 원래 저희의 소망은 이별가를 먼저 내는 거였어요. 근데 어떻게 어떻게 전략적으로 하다 보니 고맙습니다를 먼저 내게 됐고 또 어쩌다 보니 고맙습니다로 이제 영화제까지 가고 되게 네, 많은 활동을 <laughs> 했었는데
뮤직뱅크도.
<laughs> 맞아요. 저희 뮤직뱅크.
네, 사실 그래서 고맙습니다랑 이 이별가가 저희 라비던스한테 진짜 큰 의미? 의미가 더 있는 곡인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별가를 저희 팀 노래 중에 제일 좋아합니다. 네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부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네.
네.
좋습니다.
아이.
와, 오랜만에 저희가 뭔가 이 무거운 에너지가 담긴 노래를 두 개 연속 불렀어요. 그래서 그런지 텐션이 조금 낮아졌지만 올해 저희가 처음으로 이 텐션.